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저녁 시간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온 피조 세계를 아름답게 창조하여 주신 주님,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도 아름답게 창조하셨고 이 아름다움을 우리가 나타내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살아야 할진대 세상이 왜곡되어져 가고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려 가는 날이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회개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철저히 주님 앞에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란스러운 시대이지만 우리는 혼란스럽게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차분하게 귀 기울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용기 내어 이 세상 능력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름다우신 하나님, 아름다운 나의 인생, 아름다우신 하나님, 아름다운 나의 인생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칭찬을 받는 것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참 신자라고 한다면 사람들의 칭찬을 들을 만한 좋은 행실이 있어야겠지요. 우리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기보다 칭찬을 듣는 인생을 살아내야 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최근에 어떤 칭찬을 들어보셨나요? 가정에서 혹은 직장에서 어떤 칭찬을 들으십니까? 혹시 칭찬보다는 구박을 받지는 않으시나요? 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요즘은 집에서도 그렇고 춤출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내 인생이 왜 고래보다 못한가, 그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 때 있지 않습니까? 저는 듣고 싶은 칭찬이 하나 있습니다. 이 칭찬을 듣기 위해 나름 노력을 하는데 잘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듣고 싶은 칭찬은요, 당신은 참 목사다운 목사입니다 라는 칭찬을 듣고 싶습니다. 저 사람 참 목사답다. 아, 저 사람은 참 목사네 라는 칭찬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 좋은 칭찬들이 있겠지만 소명을 잘 감당한다는 칭찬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목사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목사로 살아낼 때 주어진 격려와 응원은 늘 새 힘을 얻게 하는 것 같습니다. 뛰어나진 않아도 탁월하진 못해도 목사의 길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목사답다라는 칭찬을 듣는 게 저의 삶의 여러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성도님들께서도 저와 비슷한 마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사는 집사답다, 장로는 장로답다, 신자는 신자답다라는 말을 듣는 것이 참 좋은 칭찬이 아닐까 합니다. 소명을 잊지 않고 부르심에 대한 정체성을 잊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성도답다라는 칭찬을 듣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신자답다, 성도답다라는 칭찬과 더불어서 또한 아름답다라는 칭찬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자는요, 아름다워야 합니다. 신자가 신자다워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아름다워야 합니다. 이 아름답다라는 말을 찬찬히 살펴보면 그 속내가 참 깊습니다. 아름과 답다라는 두 말이 모여 아름답다라는 한 뜻을 내는데요. 각 단어의 뜻이 이렇습니다. 아름은 두 팔을 둥글게 모아 만든 둘레라는 뜻이고요. 답다라는 말은 본래의 가치를 실현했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두 팔을 둥글게 모았다라는 것은 끌어안아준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둘레를 이룬다는 것은 끌어안음으로 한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나의 공동체 안으로, 나의 둘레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용납하고 포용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아름다운 사람인가요? 잘생긴 얼굴, 잘 빠진 몸매를 소유해야 아름다운 것일까요? 아름다운 사람은 두 팔을 크게 벌려 많은 사람들을 자신의 둘레 안으로 끌어안아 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 팔이 한 아름의 둘레를 이룰 만큼 포용적이고 누구라도 받아들여 따뜻하게 안아주는 관용의 사람이 참된 아름다움을 소유한 사람인 것이죠. 관계에 있어 사랑으로 포용하고 화평으로 위로할 수 있는 자, 이 넉넉한 마음으로 넉넉한 둘레를 이루는 사람, 이 넉넉한 공동체를 이루는 사람이 바로 아름다운 사람인 것이죠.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답게 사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아름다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우리는 이 짧은 한 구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 안에 거한다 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둘레를 허용하여 완전한 일치, 완전한 한 아름, 완전한 한 공동체를 이루신 것을 우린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삼위라고 하는 것은 세 개의 위격이라는 뜻이고요. 세 분이 각각 위격을 가진 이 독립된 존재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세 분은 성부, 성자, 성령으로서 완전히 다른 세 개의 위격, 세 개의 독립된 인격을 가진 분이시지요. 그런데 서로가 완전히 다른 삼위임에도 불구하고 이 삼위가 일체를 이루신다는 겁니다. 서로에 대한 완전한 이해, 완전한 사랑, 완전한 화합으로 완전한 하나, 곧 일체를 이루었다라는 것이지요. 이 완전히 하나된 공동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뜻을 같이하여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한 마음으로 피조 세계를 사랑하셨고 일치된 계획으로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속에 대한 큰 계획을 구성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상에서 이 계획을 실행하셨고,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 교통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구원의 길로, 저 천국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성삼위가 구원이라고 하는 일치된 목표로 일체가 되어 완전한 선을 이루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삼위일체의 아름다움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것이고요, 이 아름다움으로 말미암아 새 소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삼위가 완전한 일체를 이루신 이 아름다운 성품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한 가지 더욱 놀랍고 기가 막히게 감사한 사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하나님의 영역으로 국한시켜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공유해 주셨습니다. 기꺼이 자신의 둘레를 개방하셔서 우리를 성삼위일체의 아름다움 안으로 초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중간 부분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우리 안에라고 하는 것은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들도 제자들을 의미합니다. 성도 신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게 해준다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우리라는 것 성삼위일체 하나님이고요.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자신의 둘레를 개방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공동체 안으로, 삼위일체 안으로 끌어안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삼위일체 안으로 초대해 주신 이 내용이 좀 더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서로가 서로 안에 거하시는데 그 교제 안으로 우리가 초대를 받고 초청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이 데럴 존슨이라고 하는 리젠트 컬리지의 교수님이 계십니다. 리젠트 컬리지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좋은 학교입니다. 유진 피터슨, 제임스 패커 모두 리젠트 컬리지 교수님이었습니다. 이 데럴 존슨이라고 하는 교수가 삼위일체, 이 삼위 하나님과의 사귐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피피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우리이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여기서 우리이신 그 전에 부분인데요. 전에 피피티 네. 그 다음인가요? 네, 우리이신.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요. 성삼위일체가 공동체성을, 세 분이 일체를 이룬 그 공동체성의 우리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우리이신 공동체를 가지신 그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성도에게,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공동체성 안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의 내적 교제 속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를 다가오게 하십니다. 원어로 보면 드로잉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잡아 끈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 공동체 안으로, 삼위일체 안으로 초대하고 잡아 끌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신학자 토머스 토렌스는 그의 책 삼위일체적 관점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접근할 수 있도록 하시며 하나님의 삶의 내적 교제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분과 우리, 우리와 그분 사이에 친밀한 쌍반 관계를 이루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을 아는 둘레 안으로 우리를 당기시며, 드로잉하시며, 잡아 끄시며 우리가 그분께 가까이 다가오도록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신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것은 어마어마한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성삼위일체의 둘레 안으로 들어갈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타락했습니다. 우리는 악합니다. 감히 우리로서는 그 거룩하신 둘레, 그 거룩하신 공동체성 안으로 들어갈 방법이 전무합니다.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애틀랜타 의사협회 모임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저는 그 모임이 언제 어디서 하는지 모릅니다.
그 의사들의 모임을 저에게 알려주지 않아요. 초대해 주지도 않지요. 왜 그렇습니까? 저는 자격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의료 지식이 전무합니다. 감히 그 의사협회에 찾아갈 자격이 없지요. 행여나 제가 찾아간들 그분들이 저를 받아주시겠습니까? 이 모임의 격이 떨어지는 저 같은 사람을 허용 안 하겠죠. 뭐 서울대 동문 모임, 영대 동문 모임 동일합니다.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못 가는 곳이죠. 저에게 허락되어져 있는 곳이 아닙니다. 마찬가지이죠. 삼위일체 거룩한 공동체성 그 둘레 안에 감히 들어갈 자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부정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우리는 무능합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우리는 무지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우리는 유약합니다. 우리는 감히 그분의 둘레 안으로 들어갈 자격이 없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이 예배는 은혜입니다. 전적으로 그의 아름다우심 때문에 우리를 당겨 안으신 포용하시는 그 넓은 품으로 인하여 철저히 그의 자비하신 성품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예배의 자리가 허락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공동체 안으로 초대받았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초대를 거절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삼위일체 둘레 안으로 초대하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분과의 사귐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은혜이고, 아직 호흡이 있어 이 호흡으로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이며, 부르짖을 수 있는 기력이 있어 무릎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둘레를 우리에게 허용하셨기 때문에 예배도 찬양도 기도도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귈 수 있다니요. 그 창조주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빚어내신, 지금도 주관하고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하고 사귈 수 있다니요. 얼마나 감격적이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의 사랑, 주님의 포용, 주님의 허용, 이 감격의 부르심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공동체성이 많이 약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이를 악물고 자기 신앙 지키지 않으면 이 나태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은혜, 하나님의 둘레 안으로 초대하신 이 기가 막힌 은혜에 예배로, 찬양으로, 기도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깊은 사귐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삼위일체의 그 하나님의 둘레 안에 거하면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둘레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둘레는 이 존재를 의미합니다. 내가 어느 둘레에 있는가에 따라 그 사람이 다르게 불려집니다. 학교라는 둘레에 있으면 학생일 테고, 교회라는 둘레 안에 있으면 신자일 테고, 사랑이란 둘레 안에 있으면 가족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둘레는 나를 나 되게 만드는 선이며, 사람은 이 둘레를 통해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 드러내기 마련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소리쳐 학생이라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스로 소리쳐 신자라고 떠들어댈 필요가 없습니다. 목소리를 높여 가족이라고 밝힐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각각의 공동체의 둘레 안에 있으면 우리가 누구인지 자연스럽게 밝혀지기 마련입니다. 마찬가지이지요. 우리가 삼위일체의 둘레 안에 있으면, 우리가 그분께 깊이 소속되고 그분의 소유가 된다면 우리는 굳이 소리 지를 필요가 없는 것이죠. 목소리 높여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떠들어대지 않아도 세상은 우리가 신자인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 함께 이룬 이 공동체성에서부터 파생되는 그 소망의 기운으로 말미암아 세상은 우리가 신자인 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둘레 안에 있으면 세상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둘레, 당신의 둘레로 초대하신 하나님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둘레 안으로 초대하신 것은 세상으로 하여금 우리가 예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함이란 것이죠. 세상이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삼위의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 가운데 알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이 광야에 차려진 식탁을 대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원수의 목전 앞에서 하나님께서 식탁을 차려주시고 밥상을 차려주신다는 표현이 참으로 생경하게 여겨지는데요. 그러나 이것은 완전한 승리에 대한 완벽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성, 그 식탁에서 깊어지는 사귐보다 강력한 힘은 없습니다. 식탁이 공유되는 관계성보다 더 깊은 친밀함은 없습니다. 다윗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둘레 안에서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고 이 교제는 곧장 전쟁의 승리, 영적 승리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이 친밀한 식탁이 우리에게도 허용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예배와 기도와 찬양의 자리에서 이 식탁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허용하시고 포용하시고 용서하시고 그 둘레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참 만족과 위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그 둘레 안에서 참 자유를 경험할 때 우리는 삼위일체의 아름다움과 같이 우리 또한 아름다운 교회로, 아름다운 가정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넓은 팔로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는 그 크신 사랑, 한 공동체를 이루시고 한 아름이 되게끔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은혜, 우리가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감사로, 감격으로, 이 기쁨으로 주님 앞에 매 순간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차려주신 그 식탁에서 주님과 깊이 깊이 친밀히 소통하며 교제하며 주님과의 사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를 찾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자리에 우리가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